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라는 단어에서 볼 수 있듯이 예레미야의 역할은 대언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오늘 본문에 눈여겨지게 되냐면요, 예레미야는 선지자였지만 죄악으로 가득 찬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지는 모습은 연약한 인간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대상이 뚜렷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유다의 왕입니다. 시대적 배경으로 보아 당시 왕에게 나서는 자는 죽음을 각오해야 했죠. 왕이 들으려 하지 않으면 바로 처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모든 상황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목숨을 걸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스라엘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위험했지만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들으라고 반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눈여겨지게 되냐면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목숨을 걸면서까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 했습니다. 왜 그런지 삼 절에서부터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하나님은 그 크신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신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 그리고 그들의 원대로 왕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왕은요, 하나님이 주신 권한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려야 하는 의무가 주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 왕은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신 권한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며 자신들의 배만 가득 채우고 있다는 것이죠. 저자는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고 탈취당한 자라고 고발하며 이 왕들이 하고 있는 일이 이방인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만하는 짓입니까? 하나님은 자신들이 자신들의 백성을 끔찍이도 아끼시고 사랑하시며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백성을 그 옛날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들이 와서 괴롭혔던 것처럼 이 유다의 왕과 그 신하들이 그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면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그 당시에 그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위엄이 가득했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만하며 뒤에서 공격한 야비한 민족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말렉 족속인데요. 하나님은 이 아말렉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하나님을 모욕하며 우습게 여겼던 아말렉은요, 진멸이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지금 이방인도 아닌 이 이방인의 왕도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라 칭함받은 이스라엘의 왕이 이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왕의 행위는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왕이니까 아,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혹은 장관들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왕의 역할은요, 즉 백성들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주신 사명이자 권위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에 따른 권위가 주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명을 기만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유다 왕처럼 자신들만의 배를 채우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시며 그 어떠한 만남 가운데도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는요, 이어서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동참할 것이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 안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예레미야는 너희가 이 말을 행하면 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그러니까 반드시 행해야 하는 것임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이러한 표현은 하나님이 하신 언약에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 없어지거나 깨지는 것이 아님을 강조하며 반드시 지켜 행하여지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들어갈 것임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 절에 보면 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들을 향해서도 강력하게 맹세라는 단어를 사용해가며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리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황폐죠. 비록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일지라도 죄 가운데 거하면 반드시 심판을 받으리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레미야는 황폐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셨던 그 축복이 완전히 싹 없어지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친히 이르게 한 땅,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축복 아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 비옥한 땅이 되는 은혜의 땅이었습니다. 또한 그 땅을 침략하는 자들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하셨고 더욱 강건한 나라로 세워 가셨습니다. 가셨습니다. 그러나 죄악은 이러한 모든 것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신 복이 이제 더 이상 충만해지지 않는 것이지요. 아무것도 남지 않고 황폐하게 변해버리는 것이 바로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육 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말씀하시니라 라고 말하며 다시 이 심판이 왜 임하게 되는지 상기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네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됨, 어찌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예레미야는 유다 가문을 향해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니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길르앗은 북쪽에 위치한 산림에 우거진 지역이고 레바논 역시 백향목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또한 이것은 산림이 우거졌기 때문에 풍족하여서 거주민이 많았습니다. 이런 곳에 유다 왕국을 비유하면서 너희들이 지금은 풍족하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우상 숭배하는 죄에서 회개하여 돌이키지 않으면 반드시 그곳을 찍어 불태워 아무것도 살지 않는 광야 같은 황폐한 곳으로 만들어버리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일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면 팔 절에서 지나가는 여러 민족들도 다 이들이 왜 멸망했고 황폐해졌는지 알게 되리라고 말을 합니다. 이방인도 알고 있는 이들의 죄악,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전하며 섬긴 그 죄악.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습니까? 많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손가락, 손가락질하며 욕하는 것을 어렵지 않게 보게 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왜 저 모양이냐, 교회가 왜 그러냐는 식의 말을 하지요. 그러나 이러한 말 속에는 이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가지고 있는 선한 시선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 대한 기대이죠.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사랑과 섬김을 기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세상에 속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버린 채 내 멋대로 하나님을 만들어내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아, 이 정도 하면 되겠지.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린 삶이 아닌 타협하는 삶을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기대하기보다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한 대가를 더욱 기대하며 살아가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모두 이러한 제약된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구십 퍼센트의 순종이 아닌 백 퍼센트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믿고 따르는 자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올바르고 의로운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선을 베푸는 의미가 아닙니다. 착한 사람이 되라고 하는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니지요. 이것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은 섬김과 봉사에 대해 자칫 자기의 상급이라 여기며 인과응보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만을 위한 우상을 만들어내고 합리적인 것들을 생각해내게 되죠. 이 얼마나 무서운 교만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것을 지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듣고 행하여 올바르고 의로운 일을 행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속한 왕 같은 제사장이요 주의 거룩한 나라, 주의 소유된 백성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그에 따른 참된 청지기적 삶인 듣고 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청지기는 자신에게 주어지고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는 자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바로 주 너의 하나님을 네 목숨과 같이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 가운데 곧게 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어 가시는데 부족함이 없는, 또한 날로 더욱 은혜 가운데 풍성하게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예레미야를 통하여 우리에게 전해주신 이 말씀처럼 올바르고 바른 행위를 하도록 주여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악한 것에서 떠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내 삶을 집중해서 시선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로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이 오늘도 이끌어 가실 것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또한 상처받고 그 마음 가운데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넉넉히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의 사랑과 봉사를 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